일단은 제가 업데이트 리뷰부터 해야 되니까요. 왕구하
Hi.
동굴이 나가보자.
까는 중.
Hello my friend.
말하면서 해줘.
오케이, 우리는 동굴을 가야 돼.
일단 무조건 동굴?
동굴을 가야 되니까 여기
오케이, 내가 그럼
반가워요,
이쪽에.
2번 갈게.
블루님.
했었는데 돈이 없어서 내가
반가워요, 블루님 한 것 같은데?
뭐야?
서러워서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충전하고 왔어. 하이씨 문구점까지 뛰어갔다
저 알아요?
영상 보다가 들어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뭐야, 방송 보고 있어요? 3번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네?
예, 일반인이시죠? 일반인.
네.
저 방송하는 예, 일반인이거든요. 핑 찍은 거 보자.
네.
오! 개신기해. 오!
6가지의 새로운 상황별 맵 마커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공격, 위험, 방어, 아이템, 집결, 차량.
오! 오! 오!
오, 예.
오! 왼쪽 아래 저렇게 뜨는구나. 오! 오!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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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대박! 고도 나온다, 고도.
머박.
아, 딱 저기 점에서 펴지는 거구나.
한 500m?
없다.
SLR.
이게 템은 많이 뜨긴 하네 진짜. 근데 뭐가 없다?
오, 에미사.
에미사. 저거 왔으나.
뭐야, 얘 뭐야.
안녕. 안녕.
에미사 한 3개 맞고 4배, 6배, 8배 봤어.
나도 주라. 나 배율 필요해.
8배는 아까 저 3번, 4번님인가 가져갔어. 8배 뺏어, 빨리.
오케이. 4번님, 4번님 8배 남아요?
4번님! 8배 드세요, 8배.
8배 주세요, 8배.
4배 가져가세요.
라고 하고 있으면 다시 올게.
아, 오케이, 좋아.
잘 봤지, 잘 봤지. 잘 뺏었지.
자기장 겁나 머니까 차 다시 회사로 가시죠? 우리?
와, 뭐야? 이거 첫 번째 자기장이야?
네.
운전 미쳤는데? 쩌는데? 취소.
아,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을 매일 2명에게 드립니다.
또 있어, 또 있어.
개꿀?
잡았어, 잡았어.
죽을 뻔했네.
1번 핑. 여기다가 집결. 오케이.
<laughs> 체크. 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와, 핑 찍는데 3초 걸려. 너무 편하네.
진짜로 3초밖에 안 걸리네. 너무 대단해. 찍다 뒤지겠다. <laughs> 저 막 싸우고 난리네.
막 템이 그렇게 좋진 않네?
그냥 별거 없어.
그냥 카고팔만 많이 나오네?
패치가 기가 막히게 됐나봐.
쓰레기가.
님들 테서팜?
테서빔.
윤녹도!
수까 수까 에 수까. 너 요새 바쁘잖아.
내가 만남의 장.
바빠.
김블루가 만든 이제 스트리머들 아니야. 다 프로 접게 만들고. <laughs> 내가 만든 프로게이머 전부 다 프로를 접었다.
스트리머. 저 녀석을 만나면 항상 프로가 끝나버려.
에스카 형 접게 만들었지, 루트 형 접었지, 성님 접었지, 왕구 접었지. 기가 막히다.
그러고 보니 그러네.
마이너스의 손 김블루.
접어버려.
좋았다.
프로 살인러.
프로 살인.
<laughs>
<laughs>
뭐지? 맞는 소리야.
프로 살인마.
프로 살인러. 야, 빨리 김블루한테 집결해. 찍어. 집결 뭐야 이거
내가
오케이, 집결 찍어,
집결.
찍을게.
집결.
집결. 앞에 사람 여기.
목구형 총소리로 낚으면 5,000원.
블루야 여기 3번 핑 뛰어가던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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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격! 공격!
개반데?
위험 찍어놓게.
총알이 없어.
나이스! 화염병 뭐야? <laughs>
우와, 화염병.
야, 뒤에도 사람.
근데 나 좀 위험해.
차가.
그 집에 있어, 집에.
오케이.
기절 기절.
와, 나이스.
오! 에미사 에반데. 나 혹시 000인데 뭐 없을까?
저기 들려봐. 아이템 찍어놓을게. 아이템.
오케이.
아이템!
<laughs> 자, 어거지로 쓴다. 오케이, 개꿀.
<laughs> 아, 되게 유용하네.
자,
SR이 588, AR이 35%, DMR이 98%.
그러니까
와.
월 기가 막히다 이 정도.
그냥 대놓고 중장거리 위주로 싸우라 이거네.
<laughs> 어디로 어디로?
집결 준비, 집결 준비.
오케이, 집결 준비.
오케이
집결, 집결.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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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뛰어, 뛰어, 집결. 안 죽어, 안 죽어. 아니야, 위험하지 않아. 내 등에 후라이팬이 바뀔 뿐이야.
위험해. 탈 것 여기 있어.
탈 것 버려, 탈 것 버려. 우리 여기, 여기.
오, 막았다.
우리 여기 방어.
<laughs>
프라이팬으로 막네. <laughs> 보였다, 보였어.
나 한 대 막았어, 막았어.
저기 바로 캡틴 아메리카지.
그치. 이걸 성공시켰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 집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하나.
와, 나이스.
에? 바로 사망?
어허, 바사?
바사? 뭔가 이쪽.
뭐야?
하하하하하. 어, 뭐야, 진짜, 진짜야, 찐이야.
뭐야?
뒤에, 뒤에. 알았어?
그러니까 에미사 누가 쐈어? 어디야? 집안, 집안!
어?
아, 깜짝 놀랐잖아.
나이다.
아.
와, 이거 새로운 핑 때문에 이겼다.
진짜 진짜.
아, 핑이 되게 쓸만하네.
아, 하이라이트 있다. 눌러봐야지. 뭔데?
다시 보기로 그거 해주는 거네.
하이라이트 12개. 첫 번째 장면.
첫 번째 장면.
오, 뭐야? 와, 튕겼어. 대박.
안녕하세요.
역시 팟지 하이라이트.
그것도 하이라이트야.
와.
그것마저도 하이라이트.
<laughs>
여기 바로 앞에 앉아있나 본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려갔노?
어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오!
나 운동 좀 할게, 운동 좀 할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운동, 운동, 운동 타임.
아! 한 번 더 해, 한 번
운동해, 운동해, 운동해.
나도 운동해.
더 해.
일어나서 운동해.
우후 우후.
돌아오는 거 아니야, 오른쪽?
오, 야, 돌아온다. 미친. 살려주세요.
개피, 개피. 때려.
<laughs> 운동했어, 운동했어.
나이다. 아, 운동. 빡시게 해서 알배겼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와, 알 오지게 뱄어. 조심해.
아, 나 오른팔이 안 움직여. 나 운동도 안 했는데 안 움직여. 왜 이러지?
<laughs> 늙어서 그래.
옆에서 하는 걸 총알 어디다가 이렇게.
내 바로 앞, 내 바로 앞.
그걸 왜 나가가지고 뒤져, 멍청아.
돌맹이.
1kill.
맹맹이. 나이스!
Nice.
뭐야? 아, 왕구 잡은 거. 아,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왕구가 죽은 거네.
보였다 방금.
어?
오, 한 대.
아, 내 거였는데.
나사.
하나 더 저 차고지 아니야?
어?
아니네?
국경이다.
격수다.
저격이야?
격수 일로와.
프라이팬 두고 와, 두고 와.
잠시만. 야, 나오지 말아봐.
주먹전 떠, 주먹전 떠.
나 이거 5발 다 쏴야 돼.
전이야?
쏘지마, 쏘지마. 미쳐마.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아!
<laughs>
아, 뭐해? 아, 아파.
오! 봤어, 배중? 크, 쩔었다. 야, 떠.
맞췄어, 그걸?
와, 때리고 나서 뜨래.
떠, 엄마.
야야야, 솔직히 너도 똑같이. 나 피 없다고.
<laughs> 비 없으면 죽어라.
피 없어, 피 없어.
<laughs>
아,
야, 이거 반칙이야, 나쁜 놈아.
와, 야, 야,
<laughs>
잘했어, 잘했어.
피를 채울라.
혼내줘, 혼내줘.
혼내준다.
혼내줘.
어, 혼내준다.
어? 그걸 맞아?
어?
내가 막아줄게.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비벼줄게. 막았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방패, 방패.
좋아, 덤벼.
엄폐 엄폐.
방벽 켜, 방벽 켜.
어?
채워주마.
<laughs>
나사.
나이스.
와, 하이라이트 뭐야?
아, 힘들었다. 바닥에 막 총알 뿌렸어.
나 두들겨 맞는 거 하이라이트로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운동하는 거 하이라이트. <laughs> 존잼. 오, 나의 팀 킬도 하이라이트네. <laughs>
더럽고 추악한.
신고해야 돼.
신고해 지금. 훈련소에 온 것 같은가?
훈련소야.
대박. 훈련소.
대박.
대박.
훈련소를 워 모드에서 하는 건 또 뭐요? 뭐
나
나 메딕.
메딕. 일단 나 메딕. 나 메딕 했어.
나 메딕.
얼른 다운돼봐, 다운돼봐.
버팀.
맞아봐. 오케이, 일로와.
아, 메딕!
좋았다. 좋았어, 살려.
됐어, 됐어, 됐어. 근데 메딕이 할 수 있는 게 한 번밖에 없음. 이거 하나밖에 안 주네.
무용지물이네.
아, 메딕!
메딕 뭐 어쩌라고. 로트 걸려.
아.
<laughs> Assault 해봐야지.
야, assault가 좋아. 올라가는 법이 어디요? 어, 여기 있구나.
어, 뭐야 이거? 어, 형 오른쪽 위에 M 버튼 눌러봐.
왜? 야, 배틀 키트에 석궁 주는 건 좀 에바지 않냐?
그게 무슨 배틀이야, 배틀은.
오,
오, 뭐야 이거. 오, 일로와 형. 기절해. 살려줄게. 어른이 솔선수범 해야지. 기절해, 절대 기절해.
이럴 때만 어른이지. 어휴.
어, <laughs> 맞아. 뭐 루트 형 안 기절하려고 저 멀리 간 거 싫어해? 일로와. 그러면 꼬여 일로와. 절대 기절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가서 기절시켜줄게. <laughs>
<laughs> 오, 뭐야?
어, 뭐야, 나 기절했는데 낙하산 타고 있음.
뭐야, 낙하산 사이에 이거 뭐야?
대박!
<laughs>
아!
<laughs> 이거 그냥 하면 돼.
그냥 나 살려봐, 그냥.
아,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오!
오!
영웅은 죽지
오!
오!
않아.
오! 호잇! 오!
오! 자, 이제 날
<laughs>
오!
해봐. 아니!
오.
오오오오.
야, 차 가져와, 차. 정비될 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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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나면서 이제 막 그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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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모션이 이제 막 몽키 스패너 휘두르는 그런 모션이 나와줘야 이제.
야, 이 동그란 거 보여?
내가 왔어요.
와, 대박.
<laughs> 미안해.
대박.
<laughs> 미안해.
야.
<laughs> 죄송합니다.
뿅.
오, 뭐야?
뭐야?
아, 이게 리페어 키트구나.
<laughs> 뭐야?
이거 한번 수리해볼게.
아,
다시야. 파란색 다시야.
우와, 대박.
잠시만.
타봐, 타봐. 수리 중. 차량 수리 중.
타이어 뺨, 타이어 뺨, 그륵 그륵 그륵, 뚝딱 뚝딱 뚝딱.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바 수리 뿅. 아.
아,
아.
쓸모없네.
아, 바퀴 뿅 기대했는데 솔직히.
이거는
어이, 돌았나.
해봐야지.
깜짝이야.
연기만 냈다가 한번 해봐.
그륵 그륵 그륵, 뚝딱 뚝딱.
딱 절반 찰걸? 48%인가 찰걸?
아.
아, 좀 아쉬운데. 아, 솔직히 아쉬운데.
여긴 이거는 3D가 나왔네. 응급지혈 주사는.
먹지 마.
그러네. 응급지혈 조사는 3D로 나왔네.
나쁜 놈들아. <laughs>
<laughs>
다 찍은 거지? 체크. 나쁜 놈들아. 좋아. <laughs> 자, 연다야 지금이야.
아, 자!
연다야 지금 들어와. 1초 만에 살리길 보여줘 얼른. 자, 얼른 1초 만에 살려줘. <laughs>
아!
뭐야, 꼬에 어디 갔어?
거해유가 사라졌어.
꼬에 맛있어. 이거 뭐야? 무슨 느낌이야?
거해유 좋은 맛. 거해유 내 맘 알지?
와, 대박.
<laughs> 터지는 차량은 소리 안 되냐? <laughs> 안 되네.
아니 블루님이 그때
네?
머박.
지금이야 이러더니 차 딱 터뜨렸는데 꽃씨가 날아갔고.
거해유 유튜브의 한 부분을 차지했어.
미션 얼마임?
성공적이야.
너무 부럽다.
한 부분만 차지했을 거야.
<laughs>
와, 한 부분, 와, 대박.
대박.
아, 부럽다.
중요한 부분, 중요한 부분.
저건 좀.
아, 어허.
<laughs>
모든 사람들이 혀를 내두르면서 김블루를 욕하게.
그냥.
차량 수리키트 좀 모십니다.
야, 뭐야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오. 좀 더, 좀 더 발 보여, 발 보여.
좋아, 좋아.
좀 더 앞으로.
발 보여?
머리 보여.
왜?
가방 벗어, 가방.
녹두, 잠시만. 녹두 방금
가방 벗어?
어.
공중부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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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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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가?
뭔데, 뭔데? 저는 이만 가봅니다.
안나.
아이.
아노.
녹두.
바이바이.
오늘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고요.
짱 많이 잡았어, 우리.
내일의 김블루를 기대하라고. 아, 띵끝. 이렇게 하고 영상을 넘기면 된다. 오케이.